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서울에 가장 인접해 있는 인천 현장이죠. 부개동입니다. 부개동. 자, 한 개동으로 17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조금 아쉽지만 전세대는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파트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laughs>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모든 생활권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1층에는 편의점이 벌써 입점을 했고요. 그리고 편세권이라고 하죠. 편세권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어린이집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횡단보도 하나 건너가면은 초등학교입니다. 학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걸어서 10분 안에 부개역을 갑니다. 1호선 부개역을 이용을 해서 역세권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큰 대로변으로 해서 진입하셔서 주차장 진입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상 주차장 그리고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 3층까지 내려가시는 거는 편하게 램프로 내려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는데요. 조금 아쉽지만 100% 자주식 주차는 아닙니다. 기계식 주차도 어느 정도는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상 주차장은 조금 층고 높은 차량들 이용해 주시면 좋고요. 전기차 있으신 분들 전기차 급속 충전기까지 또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 안쪽으로 해서 지하 3층까지 편하게 램프식으로 내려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100% 자주식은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계식 주차 7대3 정도 돼요. 예, 7대3 정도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하로 내려가실 때도 한 방향이 아니고 양방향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니까요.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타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투룸도 있고요, 쓰리룸도 있고요. 각각 영상 리뷰 한 번씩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투룸부터 쓰리룸까지 다양하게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쓰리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6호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예, 신발장이 이렇게 안쪽으로 두 칸 두 칸입니다. 그래서 여기 입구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두 칸. 자, 보시면은 위에 아래쪽은 우산꽂이도 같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요 두 칸은 좀 넓어요. 넓은 두 칸으로 준비되어 있는데 요 안쪽 두 칸은 조금 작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수납 공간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문을 닫으면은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한 칸만 전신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 띄움 시공은 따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 앞쪽으로 편하게 자주 신는 신발 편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보편적으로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가 많이 시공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1연동입니다. 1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는 힘있게 한번 당겨 주셔야 돼요. 힘있게 당겨 주시면은 끝에서 걸립니다. 자동으로 이렇게 좀 반자동 같은 느낌으로. 또 여실 때도 힘있게 살짝 밀어주시면은 끝에서 걸려요. 이렇게 조금 반자동식으로 1연동이 많이 이렇게 준비가 되거든요. 화이트 톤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내 한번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넓은 거실하고 주방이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거실 굉장히 폭도 넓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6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거기다가 여기는 막힘없는 남향입니다. 전망만큼은 끝내주네요. 와, 앞쪽에 뭐 높은 건물이 없습니다. 뻥 뚫린 view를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아래쪽은 조금 아쉽지만 전철길입니다. 예, 그래서 막힘이 없는 남향으로 평생 이 전철길 뭐 지하로 내려가지 않는 이상은 뭐 막힐 일이 없습니다. 뻥뻥 뚫려 있으니까 이렇게 뻥 뚫린 남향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당연히 여기는 고층입니다. 14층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뻥 뚫려 있지만 가격 저렴한 건 저층이에요. 당연히 위로 올라오면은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으니까 오셔서 저층 고층 가격 비교해서 원하시는 층수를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실링팬 다 마감이 들어가네요. 에어컨, 실링팬 이렇게 같이 틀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전열 교환기 항상 설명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이제는 공기청정기라고 <laughs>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 여기는 베란다가 두 개인데 거실 옆쪽 베란다, 그리고 작은 방에서 같이 연결이 돼 있습니다. 예, 거실 옆쪽하고 작은 방하고 베란다 같이 연결이 돼 있고요. 반대편에도 베란다 한 개 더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꾸며놔도 이쁠 것 같습니다. 베란다 공간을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활용해 주시거나 혹시라도 이 거실 옆쪽 베란다 찾으시는 분들은 강아지 키우시거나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습니다. 강아지 집, 고양이 화장실, 이렇게 거실 옆쪽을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뭐 당연히 세탁실로 쓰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도 준비가 돼 있거든요. 용도에 맞게끔 베란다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아트월은 이쪽으로 이제 활용해 주시면 좋아요. 아트월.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짜리도 6인용 소파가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예, 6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들어가거든요. 편안하게 월 패드가 이쪽으로 포인트가 들어가네요. 자, 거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햇살 잘 들어오는 남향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입니다. 조금 아쉬운 거, 이게 장점은 있습니다. 장점은 아일랜드 식탁을 한 칸 낮춰놔서 편안하게 일반 의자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하지만 보편적으로 식사하실 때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많이 되거든요. 근데 조금 아쉽지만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무릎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은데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는 안 되어 있습니다. 대신 아일랜드 식탁은 길게 잘 뺐습니다. 그리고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뒤쪽으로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기존에 갖고 계신 것도 다 갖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두 칸짜리까지 다 깔끔하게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막힘없는 남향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거실만 에어컨이 있습니다. 예, 거실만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방에는 에어컨이 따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자, 안방 같은 경우는 그냥 통입니다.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통으로 그냥 정사각형 구조 생활하실 수 있게끔 침대에 놓고 한쪽 벽면에 뭐 붙박이 하셔도 좋고요. 화장대 같이 준비해 주셔도 좋습니다. 통입니다. 통. 뭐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안 되고 통으로 그냥 안방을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에어컨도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 자, 부부 욕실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러먼지 타일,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좀 고급지게. 안쪽으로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변기로만 마감이 들어갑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독립적인 샤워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샤워도 가능은 하지만 메인 욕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 부부 욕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옆쪽으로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이 베란다. 거실 옆쪽에서 나갈 수 있는 베란다하고 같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정말 좋습니다. 따로 붙박이 공간은 없지만 여기 안쪽 베란다 공간 보시면은 여기 아까 거실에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도 준비가 돼 있고요. 뭐 세탁실로 쓰셔도 좋고요. 베란다 한 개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녀분들 이렇게 안쪽 공간을 조금 수납 공간으로 조금 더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편안하게 이렇게 이쁘게 정말 잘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침대를 놓게 되면은 조금 아쉬운 거는 문이 끝까지 열리지가 않네요. 침대에 살짝 걸립니다. 예, 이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그래도 이렇게 침대 놓고 한쪽은 또 방 한 개는 뭐 드레스룸 이런 용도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예, 작은 편은 아니니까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두 번째 방 그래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그래도 침대 이렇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는 준비는 들어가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입구 앞이죠. 예, 입구 앞이고 거실 뒤쪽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에도 당연히 베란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굳이 베란다가 두 개이기 때문에 저쪽으로 세탁실을 쓰셔도 좋고요. 이쪽 세 번째 방에서 세탁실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용도에 맞게끔 세탁실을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보편적으로 베란다가 있는 방들은 많이 작아지거든요. 근데 여기도 자녀분들 방으로 써도 될 정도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그리고 안쪽엔 보일러실 준비가 되면서 세탁실 같이 쓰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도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세탁실 쓰시는데 걱정 없이 준비가 되고 있네요. 그리고 베란다가 있지만 그래도 자녀분들 어느 정도 방으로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세탁실 겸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작진 않습니다. 여기도 침대하고 책상 여유롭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 들어가고요. 대신에 세탁실을 만약에 이쪽으로 쓰신다고 하시면은 왔다 갔다 가구 배치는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은 3개가 그리고 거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세 번째 방 바로 옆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입구 앞쪽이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여긴 일반 샤워기네요. 일반 샤워기로 코너 선반 2개가 들어갑니다. 해바라기는 아니고요. 일반 샤워기, 그리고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준비가 돼 있고요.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좀 거실 넓게 생활하실 분들, 막힘없는 남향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저층 고층 가격 비교해 보시고요. 원하시는 층수 좋은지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